가말리엘은 당시 무척 존경받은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랍비로서도 큰 명성을 떨쳤고 무엇보다 사도 바울의 스승으로 알려져 있죠. 사도 바울은 자신이 위험에 처했을 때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교육을 받았다는 사실을 자기 변호의 근거로 들었을 정도로 잘 알려져 있던 인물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이에요. 새번역입니다. 나는 유대 사람입니다. 나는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태어나서 이 도시 예루살렘에서 자랐고 가말리엘 선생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율법에 엄격한 방식을 따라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날 여러분 모두가 그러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께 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말리엘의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는 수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것을 교묘한 사탄의 위장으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의도하지 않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자신이 예수라고 메시아라고 나타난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는 겁니다. 드다도 갈릴리의 유다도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말이 되거든요. 당시에 그들의 기억에도 최소 두 명 이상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보기에 예수님도 그런 이들 중 하나였다는 거죠. 무슨 이야기냐 하면요, 예수님의 역사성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지어낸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 육신으로 그 삶을 살아가셨던 예수님을 증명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진짜입니다. 영화가 아닙니다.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땅에 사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또 뵙겠습니다.